하이퍼루프? 서울과 부산 이십 분이면 간다고요? 이건 과학이 아니라 사기입니다. 청년 한 명에게 일억 원씩 세금으로 떠넘기는 부패 정권. 이건 단순한 정책이 아니라 청년 학대이자 범죄입니다. 서울과 부산 간 소요시간 이십 분. 이건 물리학자가 책상 앞에서 만든 숫자입니다. 처음부터 천이백 킬로미터 속도 불가능합니다. 인체에 영향이 없도록 가속 삼 분, 주행 이십 분, 감속 삼 분. 최소 주행시간 이십오 분 소요됩니다. 자동차도 출발과 동시 백 킬로미터 도달. 불가능한 원리입니다. 진공 속으로 그대로 들어가면 일반인은 즉사합니다. 압력차 때문에 폐가 터지고 혈관이 파열됩니다. 그래서 탑승 전 감압 십 분, 목적지에서 승압 십 분이 필수입니다. 결국 최소 사십 분 사십오 분. 서울과 부산 소요시간 이십 분은 공사 예산을 확보하기 위한 사기극입니다. 공사비 이백조 원을 청년 이백만 명이 나누면 일 인당 일억 원. 청년에게 일억씩 세금 폭탄을 지우는 나라. 케이티엑스보다 삼십 분 빨리 가자고 청년에게 일억씩 세금으로 떠넘긴다. 이건 정책이 아니라 범죄입니다. 카페 네이버 단군 시민연합과 함께 부패 기득권 체제를 타도합시다.